그게 딱 중요한 거예요. 관장님 말씀 잘 듣고.
바벨로우하고 데드리프트는 있죠. 가장 중요한 게 이 바벨이 있죠. 이 중량이 절대 내 몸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중력의 힘이 계속 내려가려 떨어지려고 하는 힘이 있잖아. 그죠?
네.
이때 우리가 엎드릴 때 있죠. 딱 엎드려 가지고 이 무게를 지탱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죠? 이 무게가 중량이 달리면 이게 밑으로 가는 거 내가 자꾸 당겨야 된다면 거기에 저항을 하고 있잖아. 그죠? 그때 근육이 뭐 그러면은 얘를 잡는 근육은 딱 있죠. 여기서 천천히 내려가잖아. 그죠?
네.
딱 하면은 햄스트링, 대둔근, 척추기립근. 아시겠죠? 딱 들어가지고 이 중량이 있죠. 절대 바가 떨어져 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 데드리프트 같은 거 하실 때 대부분 보면 사람들이 엎드린단 말이라. 엎드려 버리면은요 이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엉덩이를 힙을 뒤로 빼야 돼. 딱 이렇게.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 몸이 있죠. 제 팔을 보세요. 제 팔을 힘을 빼겠습니다. 그대로 엎드려 버리면은 팔이 내 몸에서 떨어지죠.
네.
근데 엉덩이를 뒤로 빼보겠습니다. 떨어지더라도 수직으로 오죠.
예, 예.
네.
이 바가 항상 수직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바벨로우도 그렇고 데드리프트도 그렇고 내 몸에 항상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아까 이게 잡아주는 근육이 척추 기립근하고 대둔근하고 햄스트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잡았을 때 햄스트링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딱 힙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내 무릎을 있죠. 이렇게 내버리잖아요. 그럼 허리가 아파요. 왜 허리가 아프냐 그러면은 분명히 허리가 펴가 있는데도 허리가 굉장히 스트레스가 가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얘들이 다 잡아줘야 되는데 무릎을 굽혀버리면은 대퇴사두에 힘 들어버리고 여기는 힘 빠져버려요. 대퇴이두는 힘이 빠져버리고 대둔근도 힘이 빠져버려요. 그러면 척추 기립근 혼자서 얘를 잡아야 돼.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스트레스가 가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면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만 해요. 그리고 천천히 못해. 허리가 아프니까 막 빨라져 이게. 이렇게 하면 틀려요. 자, 여기서 만약 이렇게 해가지고 당기잖아요. 이 당긴 자체가 하면 조금 물론 수축이 되게야 되겠지만은 완벽하게 하려 그러면요. 제가 아까 광배근 기능이 내회전, 신전 기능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네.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천천히 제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당기면은 팔이 외회전입니까? 내회전입니까?
외회전.
외회전이 되죠.
예.
그러면 광배근은 제대로 수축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당길 때 있죠? 내회전애가 수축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엎드렸죠? 당길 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그리고 당길 때 이거는 팔이죠. 팔, 등, 등.
출발을 할 때 제가 분명히 아까 lat pulldown도 그렇고 시티드 로우도 그렇고 손으로 당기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죠? 지금 우리가 등 운동을 하잖아. 그럼 등이 움직여야 돼. 그러면요, 출발을 할 때 어떻게 하나 그러면은 정확한 자세는 제가 <clears throat> 힙을 뒤로 빼고 허리 딱 펴졌잖아요. 그죠? 그럼 초보자들 처음에 운동을 하실 때, 배울 때 하나, 둘, 이게 허리가 굉장히 편해야 돼. 하나, 둘, 아까도 쳐서 우리가 몸을 이용했죠? 하나, 둘, 일어나면서 쭉 다 펴고, 또 하나, 둘, 일어나면서 쭉. 이렇게 당기시면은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광배근이 승모근 밑에 있대 그랬죠? 승모근 천천히해서 움직여줘야 광배가 제대로 수축이 돼요. 이걸 하더라도 가슴이 내밀어버리면 얘가 내회전하고 오면서 내밀어버리면 이렇게 되게 돼 있어. 그러면 내회전하고 오다가 다시 외회전이 돼버려요. 그러면 가슴이 안 뒤집어지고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맞죠? 내회전. 그리고 이게 뒤집어지면은 외회전이야. 그래서 사람 전부 이래야 한단 말이야. 수축되는 느낌은 들어. 근데 제대로 수축이 안 돼요, 그거는. 그래서 광배근을 정확하게 하면요, 여기서 딱 엎드려가지고 하나, 둘 일어나면서 하나, 둘. 이거를 빨리 할 필요도 없어. 저는 천천히 당기잖아요. 그죠? 천천히. 이렇게 하면 수축되는 게 다 느껴져요. 근데 이거는 팔이야. 이렇게 움직이는 건 팔. 등은 이러고. 천천히.
근데 이게 되게 많은 질문 중에 이게 능형근을 타겟한다는 얘기들을 많이들 하잖아요.
천천히 하면 이렇게. 자, 그게 내가 가장 안타까운 게 뭐가, 능형근은 우리 눈에 안 보입니다. 승모근이 덮고 있기 때문에 능형근은 내가 그랬잖아. 저번에 가슴 운동할 때도 우리 몸의 근육은 힘의 근육이 있고 조절해주는 근육이 있어. 능형근은 있죠. 지가 힘을 못 써. 승모근이 수축을 하면 능형근은 자동으로 되게 돼 있어. 그래 우리 보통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자꾸 능형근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능형근은 포즈 잡아도 전혀 안 나옵니다. 안 보입니다. 견갑골 여기 있죠. 승모근이 있다면 능형근은 견갑골이 이렇게 딱 있으면은 견갑골이 돼서 이렇게 대각으로 붙어 있어요. 그 위에 승모근이 덮고 있어요. 그 승모근이 이렇게 해가 수축을 해버리면은 능형근은 자동으로 되게 돼 있어. 승모근 때문에 지가 움직여야 돼. 능형근 자체로는 못 움직여. 승모근이 움직이기 때문에 능형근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천층에 있는 근육이 힘의 근육이고 능형근은 견갑골을 조정해 준다 생각하시면 돼. 그래 이 견갑골이 지 위치에서 자동 잘 움직이게끔 능형근이 승모근 움직일 때 지가 조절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떤 분들은 능형근 운동한다고 케이블을 잡고 막 이렇게 당기고 하는데 승모근을 운동해버리면 자동으로 능형근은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포즈를 잡으면 능형근은 전혀 안 보입니다. 승모근을 무조건 딱 움직이게끔. 그리고 움직일 때 있죠. 그죠? 여기서 승모근부터 먼저 당기시면 돼요. 승모근.
그러면 상부등이 무조건 다 먹게 돼 있어. 승모근 상부 섬유도 섬유 방향이 이렇고 광배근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정도 넓이로는 잡아야 돼. 쫙 뻗었단 말이야. 요렇게. 이 정도 넓이는 잡아야 돼. 자, 항상 일어나고 일어나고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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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어나 일어나. 자세부터 잡으셔야 돼. 명치 들고 명치 들고. 항상 여기가 전만이 돼 있어야 돼. 요추가. 그 다음 철 엎드려 봐요. 엉덩이 뒤로 빼면 그대로 그대로 요 살려놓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승모근. 그렇지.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그렇지. 이제 돼. 요래 요래. 바벨이 안 떨어지게. 바벨 떨어지면 허리 아파요. 붙어 붙어 붙어. 하나 둘 쭉. 정확해요. 요렇게 당겨야 돼. 그렇죠. 하나 둘 팔 더 올라가고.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그렇죠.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오케이. 팔이 뒤로 넘어갔잖아요. 여기 지금 정확하게 움직였어요. 자, 보세요. 그러면 내가 설명할게. 방금 시티드 로우 했잖아요. 그죠? 시티드 로우 했을 때, 당겼을 때 승모근 중부 섬유가 다 움직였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했죠? 엎드렸죠? 이게 지금 시티드 로우 맞죠? 그럼 그 자세야. 넓이만 넓게 잡았다 뿐이야. 그럼 쟤하고 얘하고 똑같은 거야, 운동이. 맞죠? 저기서도 내회전해가 당겼죠? 여기서도 내회전해가 당기는 거야. 실제로 똑같아요. 지금 정확하게 했어.
느낌이 여태까지 좀 달라요.
느낌이 어떤 느낌이 드는 그러면은 묵직한 느낌이 들면서 전 있잖아요. 전을 떳떳한 거 떡 붙여놓은 느낌, 뻑뻑한 느낌 들어요.
맞아, 엄청 뻑뻑해. 여기가 엄청 뻑뻑한데요, 좀 밑에가.
예.
방금 제가 느낀 게 약간 지금 자극이 많이 오는 게 이쪽에 지금 자극이 엄청 많이 오거든요.
예. 지금은 중부 섬유를 타겟으로 해가 당겼기 때문에 상부가 맞긴 맞아요.
네네.
그렇지만 광배도 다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one arm dumbbell로 할 때 있다 보면은 약간 하부 쪽으로 이쪽으로 느낌이 올 거예요. 그리고 시티드 로우 있다 케이블로 할 때도 약간 이쪽으로 와요.
네네.
그거는 이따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네.
이쪽이 공략이 다 됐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이쪽.
팔이 뒤로 넘어가지, 뒤로 넘어가면 내가 외회전이라 그랬잖아요. 물리치료사라며. 자, 다시 엎드려 보세요. 제가 요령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엉덩이 뒤로 쑥 빼면서, 그렇죠? 우리 운지기님 같은 경우는 한번 기본 자세가 한번 틀렸어.
아니, 높아서. 높아서.
결국엔 야매 헬스였습니다.
아니, 높아서.
야매 헬스.
지금도 틀렸어.
보충 수업 받고 있어, 보충 수업. 맨 나한테 나 못한다, 운동 못한다 놀리면서.
하나, 둘, 쭉. 그렇지. 바벨이 떨어졌어. 허리 아파 이러면. 쭉. 가슴 나가버리면 안 돼요. 쭉. 한 80%는 된다, 이제. 그렇지. 하나, 둘, 쭉.
아, 진짜
진짜 어렵다.
여기 다 보이죠? 여기 움직이는 게. 여기가 되면은 여기가 자동으로 다 되고 있습니다. 옳지.
됐어. 여기는 이제 완전히 감 잡았어.
아, 부럽다 진짜.
이 운동은 있죠. 이 운동은 안 되다가도 계속 반복되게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근육이 딱 자극 오는 게 느껴져요. 그때부터는 무조건 돼요.
딱 시작할 때 딱 이렇게 팔꿈치
스타트 할 때 딱 돌리뿐만 돼. 스타트 할 때.
그게 딱 중요한 거예요. 관장님 말씀 잘 듣고.
그리고 왜 자꾸 안 되나 그러면은 내가 자꾸 팔로 당기려니까 이게 와버리는 거예요. 여기는 힘을 빼버리고 이렇게 당겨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힘을 빼버려야 돼. 이거 잡고 있어도. 제 잡았을 때 안 봐요. 걸어놓기만 걸어놓는다니까. 걸기만 걸고 여기는 힘을 안 줘요. 여기 힘 주고 당겨버리니까 팔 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엄지손가락하고 여기 힘이 들어와요. 걸어놓고 그냥 당기면 여기 힘이 들어와요.
어.